<laughs>
<laughs>
안 돼.
개신기한데?
어.
내가 Sterelogue를 깰 때, 와.
세상에, 세상에 마상이 이런.
오케이, 깼다. 야, 저거 넘겼으면 깬 거지. 나머지는 쉬운 거밖에 없어. 인정?
이게 제일 어려운 부분이?
어.
아! 빡빡.
뭐야, 렉 걸려. 왜래? 봐봐, 너무 쉽지 않아? 나머지는 다 쉽다고. 둥 따따땅땅 딴딴 둥 둥 따따딴딴 딴 따단 딴 따따딴.
왜? 어? 왜?
오,
이번에 형아가 만들어.
깼다!
맞지.
몇 트지 이거? 13트?
14트 아닐까?
있는 거 있어.
오케이. 그러네. 14트네.
4트.
냉면수 100.
오케이, 오늘 손풀기 컷.
정성기로 일단 유튜브 하나 세웠고.
어? 이거는? 다피쿤?
어?
어? 다피쿤 안녕? <laughs> 아, 다피쿤 죄송합니다. 아무튼 클리어.
이제
오케이, GG. 너무 쉽다.
flag 세우고 깨네.
<laughs> 원래 처음이 제일 어려운 법이야.
<coughs>